톱스타뉴스 장필구 기자, 임원희의 미식전파사에서 뚱종원들과 함께 찾아간 식당으로 소개한 서울특별시 강남구 논현동 소재 대패삼겹살 맛집이 화제다. 지난 십 일 채널S 임원희의 미식전파사에서는 제칠 회 두 종원, 백종원 닮은꼴 사이에 피어난 원희 편을 방송했다. 미식전파사로 나선 초보 엠씨 임원희는 특급 게스트 나선욱, 김규원과 함께 서울 화곡동 꼬막짬뽕 중식당, 문래동 냉동삼겹살 고깃집, 안산본현 탕구이 식당 등을 방문해 하루 세끼 풀코스를 완성했다. 서울 강서구 화곡동, 화곡역 일대에 위치한 통오징어 꼬막짬뽕 맛집은 오가는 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중식당이다. 아울러 통오징어 꼬막짬뽕밥을 비롯해 유닛짜장, 간장계란볶음밥, 탕수육, 칠리윙, 레몬크림 새우, 향나통새우, 건두부 오이무침, 경장육슬, 깐풍기, 대왕군만두 등을 판매한다. 영등포구 문래동사가 문래역 인근 약 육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냉동삼겹살 맛집은 인기 고깃집이다. 꽃냉삼, 금냉삼겹살, 벌집껍데기, 연탄볶음밥, 산더미 육회, 냉삼정식, 물비빔국수 등이 준비돼 있다. 채널S 맛집 탐방 먹방 토크 프로그램 임원희의 미식전파사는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에 방송된다.